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신약성경 35페이지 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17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우리 제목 다 같이 시작. 기도하는 집. 오늘 이 제목은 교회는 과연 뭐 하는 곳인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예전부터 이제 한국의 여러 야경을 보면 그야말로 한국의 야경은 좀 다른 나라와 좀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특히 해외에서 한국에 있는 공항, 인천이든 김포든 청주공항이든 이렇게 공항 쪽으로 이렇게 착륙할 때 창밖을 보면, 밤에 창밖을 보면 다들 놀란다고 그래요. 어떤 장면 때문일까요? 예, 밤에 뭐가 많아요? 예, 그것도 무슨 색깔일까요? 십자가 색깔이? 예, 대부분 빨강이죠. 요즘은 파란색도 하고 하얀색도 하고 그러는데, 마치 서양의 어떤 공동묘지를 보는 듯한, 예, 그 눈에 확 들어오는 빨간 십자가. 그러면서 야, 한국에 이렇게 교회가 많단 말인가? 이거 교회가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꼭 그렇게만 생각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우리 대한민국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아요? 안 믿는 사람이 많아요? 안 믿는 사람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 옛날에는, 더 오래전에는 뭐 대한민국 국민의 뭐 4분의 1이다라는 말이 좀 약간 과장해서 25%까지 이야기를 한 적도 있었죠. 근데 20%, 25%가 아니라 이제 20% 얘기한 지도 좀 꽤 됐고, 지금은 뭐 17%, 16% 점점 떨어져 가지고, 게다가 코로나를 좀 지나면서 더 줄어들었죠. 그래서 아마 통계를 내도 10% 초반대, 10% 초반대를 예상하고, 실제로 그 중에서도 또 추려가지고 특별한 경우 아니면 매주 출석하는 사람, 매주 예배 출석하는 사람으로 아마 한정하면 아마 10%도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0명에 1명, 10명에 1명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실제로는. 그렇기 때문에 밤에 십자가 조명은 많이 있지만 실질적인 크리스찬, 기독교인, 실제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아직도 10%도 제대로 될지 말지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교회가 세워지든지 아니면 빈자리가 많은 교회가 또 많지 않습니까? 그 빈자리를 채우든지 해야 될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들은 사실 이미 서구 유럽들이 먼저 걸어갔던 그런 쇠퇴의 길을 우리도 같이 그들을 따라가는 거 아닌가. 그래서 안타까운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대한민국도 세계적인 그 흐름에 따라서 황금 만능주의가 이제 넘치고요. 또 이기주의가 팽배해지고, 게다가 이단의 세력들이 막 점점 강하잖아요. 옛날에 뭐 신천지나 또 하나님의 교회부터 해가지고 많은 이단들 보면 모이는 숫자가 그렇게 크지 않았고, 뭐 그들의 성전을, 그들이 모이는 어떤 집회 장소 그런 걸 보는 게 쉽지 않았는데, 요즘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보는 데다가 뭐 세상 말로 목 좋은 곳에 그리고 규모 있게 서 있는 것을 보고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많은 기존 성도들을 또 그들이 빼가고 있는 걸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이런저런 나쁜 영향 때문에 안타깝게도 점점 쇠퇴해 가거나 문을 닫는 그런 교회가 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공항에서 보이는 그 많은 붉은 십자가 불빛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대한민국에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적게는 20%라 치면 적게는 4배 많은 거고, 많게는 4배 많은 거고, 그리고 또 10%로 볼 때는 무려 9배나 불신 영혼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교회는 더 늘어야 되고 또 교회 수가 늘지 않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 많이 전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빈자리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막중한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우리 교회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까 뭐 20%라고 쳐도 만약에 그 20%가 한 명에 한 명씩만 더 전도해도 금방 80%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10%라고 하시면 한 명에 한 명씩 전도하면 금방 20% 되고 또 그들이 또 한 명씩 더 전도하면 금방 80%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더 이상 현상 유지, 물론 요즘 시대가 하도 어려우니까 목사님들끼리 모여서도 요즘 교회 어때요? 그러면 예, 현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박수 받을 정도입니다. 하도 시대가 그러다 보니까. 하지만 우리가 거기에 안주하면 안 되겠죠. 우리 모두가 내 신앙 그냥 제자리 걸음하기를 우리가 그치고 믿음으로 0.1mm라도 내가 전진하겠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전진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더 은혜를 더하시고 상 주시고 복 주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부흥을 여러분 10년 가운데 또 주님의 몸된 교회에 이루어 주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제가 서두에 드렸던 그 질문 내용이 있죠. 바로 교회는 뭐 하는 곳인가? 거기에 대해서 물론 여러 가지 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좀 눈치가 빠른 분들은 주보 오늘 또 성경 말씀, 설교 말씀 제목을 보고 정답이 나와 있네요. 뭐 기도하는 집이죠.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죠. 교회는 뭐 하는 곳인가? 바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다. 그리고 뭐 축복의 장소다. 또 천국잔치가 열리는 곳이다. 등등 많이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것은, 물론 다른 얘기도 다 맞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것은 바로 교회는 어떤 집? 기도하는 집. 다 같이 시작. 기도하는 집. 이게 오늘 말씀 제목이기도 하죠. 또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물론 다른 표현들도 다 맞습니다. 그런데 왜 오늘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그래서 오늘 당시에 그 벌어진 상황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뻔히 이 길이 고난의 길임을 알면서도, 이게 죽음의 길인 것을 알면서도 굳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 민족을 해방시켜줄 그런 황제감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종려나무가지를 베어서 길에다가 펴고요. 그리고 길에다가 자기 옷을 벗어가지고 또 길에 깔고 열심히 예수님을 구세주로서 막 환영을 합니다. 환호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자기들의 어떤 죄악으로부터 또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구원할 구세주, 진정한 메시아로서가 아니라 로마 제국의 압제로부터 구해줄 혁명가로 생각했던 것이죠. 어쨌든 예수님은 영광 중에 예루살렘 그 성으로 들어오셨고 오늘 말씀처럼 성전에도 이제 들어가게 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전하면 벌써 어떤 분위기를 떠올립니까? 물론 엄숙한 분위기. 우리가 성전하면 드는 생각이 먼저 거룩하다, 엄숙하다, 그리고 경건하다. 그런데 예수님이 예루살렘 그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도대체 여기가 성전인지 아니면 돗대기 시장인지 그걸 판단하기 어려울 정도의 풍경이 성전 마당에서, 성전 뜰에서 펼쳐지고 있었던 거예요. 뭐 보니까 막 희생제사 제물로 쓰일 여러 가지 짐승들, 그 짐승들이 막 거래가 되고 있고, 그리고 뭐 나무들, 뭐 땔감이 필요했든지 하여튼 나무들도 있고, 또 포도주, 소금, 기름 등등 이런 것들이 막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잔돈을 또 바꾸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런데 왜 이런 것들을 굳이 성전 바깥이 아니라 예배처소와 가까운 성전 그 뜰에서 거래를 하고 있었을까요? 당시 이 제사장들 그리고 성전 관계자들이 이 장사하는 사람들과 좀 결탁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네들 이제 주머니 채우려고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 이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그 대가로 이제 돈을 받아가지고 나름대로 짭짤하게 그 수입을 챙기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편의를 봐준다는 그런 명목으로 경건보다는 인간의 편의가 앞서면서 이 경건한 예배라고 하는 하나님 받으실 경건한 예배, 마음 중심의 예배는 뒷전으로 가고 그저 예배 편하게 편하게 잘 때우자, 이렇게 성전의 모습이 혼탁해져 버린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도 있죠. 물론 우리가 예배를 쾌적하게 맑은 정신으로 드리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그것이 지나쳐서 너무 안락, 너무 편의, 거기에 치우치다 보면 본질을 놓칠 수가 있는데, 이 예루살렘 성전들은 그 정도를 넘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지나쳤던 상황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눈을 의심할 정도의 모습인데 12절, 우리 12절 다 같이 시작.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아멘. 사실 그 성전 안에서 매매, 필요한 거 사고 파는 겁니다. 그리고 돈도 필요해서 바꿔줍니다. 비둘기도 또 가난한 사람들은 재물이 부족하면 좀 값싼 비둘기로 또 대신하기도 했죠. 좋게 생각하면 배려하는 것 같고 편의를 봐주는 것 같았지만 예수님은 아니 웬 난린가, 왜 이렇게 과격한가 할 정도로 예수님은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셨죠. 사람들을 막 내쫓습니다. 그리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그 상, 그것을 둘러엎습니다. 비둘기 팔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의자를 완전히 둘러엎으시는 엄청난 과격한 모습을 보여주셨던 것이죠. 여러분, 성전에서 경건하게 예배드리는 것, 이것은 하나님과 그 자녀된 백성들과의 그 관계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고도 굉장히 근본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성전은 누가 뭐래도 다른 것보다 참된 예배가 드려지는 그런 귀한 장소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다른 건 좀 양보할 수 있을지 몰라도 이 근본 목적 자체를 흐리는 그 문제만큼은 예수님은 결코 용납하지 않으셨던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나름대로 양보할 게 있고 용납할 게 있고 절대 양보하면 안 될 것도 있는 거예요. 그런 근본적인 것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은 아, 저 사람은 법 없이 살 사람이야. 저 사람은 법 없어도 살고 신사 같은 사람이야. 그런 사람도 어느 날 갑자기 눈알이 뒤집힐 때가 있죠. 그 사람이 뭔가 근본적으로 삼는 걸 건드리면 완전히 태도가 180도 바뀔 수 있는 거예요. 뭐 가족을 건드린다든지 뭐 그 나름대로 어떤 근본적이고 중요한 것이라고 여기는 그걸 건드리면 안 되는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뭐 운전하다가 좀 남이 좀 끼어들었다. 아, 그래, 오케이, 내가 참자. 아, 물질적으로 내가 좀 손해봐. 오케이. 아, 내 체면이 좀 깎여. 그래, 좀 참지 뭐. 그런데 신앙을 포기해라?
예배를 포기해라, 찬양하지 말아라, 이런 것은 우리가 양보하면 안 되는 거죠. 불신 영혼과의 관계에 있어서 다른 건 우리가 좀 양보할 수 있어도 이런 것은 양보하면 안 되는 겁니다. 부부 사이에도 마찬가지잖아요. 부부 사이에도 다른 건 양보해도 진정한 부부간에 하나님께서 맺어준 이 부부간의 온전한 사랑만큼은 우리가 양보하면 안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여보, 뭐 내가 아무개가 어려우니까 우리 생활비 좀 절약해서 좀 도와줍시다. 오케이. 여보, 내가 꼭 요거 사고 싶은데 요거 요번에는 좀 나한테 양보하면 안 될까? 오케이. 근데 만약에 여보, 옆집 사는 저 호래비가 외로우니까 내가 좀 애인 좀 대신 해주면 되겠을까요? 이건 오케이입니까? 노케이입니까? 노케이죠. 이건 노케이 <laughs> 정도가 아니라 PK, 페널티 먹어야죠, 완전히. 그렇습니다. 우리가 모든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양보할 게 있고 절대 양보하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이 중요한 이 예배만큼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도 바로 왕에게 우리가 나아가서 예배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라고 목숨 걸고 얘기할 정도로 그 공동체를 이끌고 예배를 얘기하면서 백성들을 가게 하라고 주장했던 거예요. 모세도. 이토록 예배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그 예배가 이루어지는 곳, 물론 가정 예배도 있지만 이 믿음의 공동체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회복되어지고 또 찬양이 울려 퍼지고 또 우리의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그곳, 이 성전에서의 그 예배, 그 예배가 드려지는 그 거룩한 장소, 너무나 귀하고 구별된 곳입니다. 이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됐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성전, 구별된 거룩한 전, 성경, 하나님의 말씀, 구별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곳을 장사하는 곳으로 만든 것에 대해서 주님은 한치의 양보도 없이 철저히 응징하시며 교훈을 주신 거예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아주 호되게 혼을 쏙 빼놓을 정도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 13절 시작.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그랬어요. 이미 기록되어 있다 그랬어요.
이미 기록된 바, 이미 기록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내 집은 무슨 집이라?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라고 야단치죠. 근데 이미 기록되었다고 하는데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면 이미 이사야서 5, 6, 7, 이사야서 56장 7절에 이미 기록된 말씀인 겁니다. 시작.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만민이 기도하는 집, 기도하는 내 집. 게다가 이것이 확대돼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 과거 이사야가 이 말씀을 전할 당시도 그렇고 사실 뭐 예수님 당시에도 그렇고요. 많은 유대인들은 좀 폐쇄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오직 우리 민족만, 우리만이 선택받았다. 그 자부심이 지나친 나머지 이방인들을 아주 지나칠 정도로 멸시했습니다. 개처럼 여기고 심지어는 개만치도 못하게 여기기까지 했던 것이죠. 하지만 정작 자신들은 오히려 선택받았다 선택받았다 하면서도 선택받은 사람답지 못한 그런 모습을 많이 그들이 비추었던 것이죠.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정작 자신들은 바른 신앙 가운데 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 차례 징계를 내리시죠. 그래서 나라가 망하고 막 포로로 끌려가고 성벽도 무너졌었고 그리고 성전도 막 침략을 받고 그런 혼란을, 그런 징계를 여러 차례 반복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무너지고 훼손된 예배, 그들의 공동체, 그리고 성막 등등, 법궤 등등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될 것임을 선포하면서 동시에 이방인들도 구원의 장소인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릴 것을 선포해 주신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그 선포에는 단순히 기도해라, 기도하는 집이다, 예배드리는 집이다, 그걸 넘어서서 만민까지 거기다 덧붙여가지고 선교적 사명까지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할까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
예, 바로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뭐 교회도 간혹 뭐 만민교회란 이름 많이 있죠. 만민교회. 그래서 만민들, 남녀노소, 빈부귀천, 차별 없이, 피부색 뭐 아무 차별 없이 무차별적으로 그 누구라도 와서 기도하는 바로 그곳, 그곳임을 예수님은 강력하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좀 과할 정도로 성전을 깨끗이 정리하셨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이어지냐면 이후 멸시천대의 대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소경, 맹인들, 또 전은자들, 그들을 성전에서 고쳐주시고 그리고 어린아이들을 감싸주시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이 보여주심으로, 아, 정말 이 성전은 만민이 남녀노소 빈부귀천 없이 민족 상관없이 만민이 은혜 받는 장소구나. 축복을 하는 장소고 은혜 받는 장소, 치유받는 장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장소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굳이 다른 표현도 있는데 왜 기도하는 집이라 했을까? 왜 기도하는 집이라 했냐면, 여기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손 모으고 우리가 막 중얼중얼하면서 하는 그 기도 행위, 단순히 딱 그 기도 행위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예배 전체를 대표하는 그런 의미도 함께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예배, 주일날 예배를 생각해 봅시다. 또는 수요 오늘 이렇게 성회를 생각해 보면, 오면 우리가 뭐부터 합니까? 대부분 일단 개인 기도 이렇게 묵상하면서 개인 기도하죠. 그리고 주일날 예배 드릴 때도 묵도합니다. 묵도. 전체 묵상 기도를 하죠. 또 사도신경도 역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는 신앙 고백의 그 기도문의 형태로 우리가 하죠. 그리고 또 합심 기도도 합니다. 또 제가 마지막으로 축복, 옛날 말은 축도라고 그러는데 어쨌든 이 축복의 기도로 또 마무리하죠. 그래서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이고 또 하나님과의 거룩한 교통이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에는 하나님과의 이 대화인 기도가 거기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아뢰고 진행하고 마무리까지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기도하는 집 하면 그저 그냥 두 손 모으고 기도하는 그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하나님과의 교제, 예배 행위, 그것을 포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물론 교재도 있습니다. 교육도 있습니다. 다른 것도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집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생각할 때, 아, 우리 교회는 왜 카페가 없냐? 여러분, 교회는 카페하는 집이 아닙니다. 그냥 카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선교를 한다든지 또 도움이 되는 그런 좋은 수단이 되는 겁니다. 카페 하는 것을 나쁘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또 교회에서 예를 들면 또 선교회에서 어떤 사업을 하잖아요. 어떤 물건을 팔아서 이득을 내서 그걸 누굴 돕는다든지, 그것도 역시 본질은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어도 본질은 아니다. 본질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집. 예수님께서 말한 대로, 말씀하신 대로 교회는 기도하는 집. 그것도 누가 기도하는 집이라고 그랬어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 이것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 바로 이 기도하는 집에서 영과 진리의 예배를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예배를 잘 드렸지만 앞으로도 성령의 교통하신 가운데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듣고 또 진실된 마음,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정말 기도하는 만민에게, 그 누구라도 그 어떤 사람이라도 기도하는 만민에게, 예배드리는 만민에게 부어주시는 무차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먼저 맛보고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그들을 초대하는 이 복된 이 장소, 기도하는 집, 만민이 기도하는 집, 그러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그리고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